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킁아! 오늘 보여줄 컨텐츠는 쯔꾸르 게임에서 유명했던 ib 옥마공 홈페이지에 있는 제작자분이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고 이제 수정도 하면서 배포하게 됐거든요. 저는 이제 허락을 맡은 상태고요. 자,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맵은 스킨, 스토리 각각 저작권 있대요. 뭐 이제 노약자분들은, 노약자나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플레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무단으로 수, 수정하지 마세요 라고 써있습니다. 자, 이제 스타트. 이브 게임 진짜 오랜만인데 정오가 조금 지났을 무렵 회색빛 하늘 아래 이브와 이브의 부모님은 미술관으로 향했습니다. 아, 이 부금 정겹습니다. 그래, 손수건은 챙겼니? 그 생일날 준 거 말이야. 주머니 속에 잘 챙겨두렴. 잃어버리지 않게 말이야. 오, 요, 차 도착했다. 이브 미술관은 처음이지? 오늘 보러 온 곳은 게르테나라는 사람의 전람회인데, 게르테나 그런 말고도 조각이라던가 여러가지 재미있는 작품이 있으니까 분명히 이브에게도 재밌을 거라 생각해. 그럼 <clears throat> 그럼 접수해볼까? 그렇지. 나중에 팜플렛도 가져와요. 어, 이게 진짜 직접 있는 사람 것처럼 돼 있네. 오, 저, 지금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응? 먼저 바, 보고 싶다고? 이브도 참 어쩔 수 없구나. 알겠니? 미술관에서는 조용히 있어야 한단다? 오케이, 라저. 알아셔요. 뭐 이브라면 걱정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다녀올게요. 어, 이제 다녀오면 됩니다. 제 이브 스킨이 되어 있어요. 이게 마우스 우클릭 누르면은 이야기가 나와요. 일단 돌아다니면은 뭐 나오겠죠? 땡땡이의 세계. 사람의 접근을 용납치 않는 그 세계. 땡땡하기 위해 나는 캠퍼스 안에 그 세계를 창조하였다. 지상에서 보여지는 심해인가? 이런 게 실제로 있으면 진짜로 무서울 것 같은데. 점점점점점점점. 어쩜 아름다워라. 뭘 보고? 이제 이 층이나 어, 뭐야, 엄마 없어졌어.
오, 창밖은 밝다. 뭐야? 어? 이 사람 걔 아니야? 어? 아, 걔 이름 뭐였지? 주인공? 두기의 선? 어려울 수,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있다. 아, 누구지? 어? 이 그림 어디서 봤는데? 땡땡땡의 세계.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있다. 어, 어, 뭐야? 어?
하나, 둘, 셋, 얍!
어? 밤새, 어, 뭐 사람들이 사라졌어. 그, 어, 뭐야? 검은 모습이 너? 야, 사람들이 사라졌어! 아니, 사람들 어디 갔어요? 아, 이거 참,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졌어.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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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무도 없어. 이 발소리 뭐냐, 이거? 내 발소리인가? 아우, 죄송합니다. 마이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혼자 개시, 개, 개 놀랬네. 어쨌든. 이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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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온! 어, 어, 뭐야. 꽃병에 장미꽃이 꽂혀있다. 장미꽃을 가져갈까요? 가져간다. 붉은 장미를 얻었다. 어휴, 뭐야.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어, 뭐야. 바닥에 뭔가 떨어져 있다. 파란 열쇠를 얻었다. 어! 그 장비가 땡땡 일어갈 때마다 그때도 땡땡이 된다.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있다. 세상에 마상에 빠까로! 어, 뭐야? 뭐, 뭐, 뭐라고? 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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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려줘! 아, 돌려줘! 뭐야? 꽃병에 물이 들어있다. 아, 아유, 씨. 돌려달라는데? 돌려줄까요? 꽃병이 물에 바닥나고 말았다. 아. 어휴! 어휴! 돌려줘. 싫은데?
파란색 열쇠를 사용했다. 오! 어? 계시요? 어? 바닥이 갈라져 지나갈 수 없다. 나 개미! 나 그림 무지 좋아! 내 그림 무지 멋져! 내 그림 보고 싶은데 좀 멀리 있어. 어휴! 어, 깜짝아, 씨. 어, 여기 있다. 얘 그림 아니야, 이거? 개미 그림이다. 이거 어떡하라고. 어? 뭐야? 이 그림은 벽에 떼을 수 있는 것 같다. 가져간다. 개미 그림을 얻었다. 개미한테 주자. 야, 개미! 네 그림 여기 있다! 아, 그거 내 그림이야! 역시 무지 멋져! 해볼래? 어쩌라고? 이거 밟아주지? 어? 어? 개미의 그림을 갈라진 틈에 녹았다. 어? 어? 내가 개미를 죽... 어, 뭐야? 어? 땅에 무언가 떨어져 있다. 어! 뭐야! 너 뭔데?
아니요, 똥인데요?
내 그림 어떻게 됐어? 어, 잘 있어. 녹색 열쇠를 사용하겠다. 어휴! 지능도가 기록됩니다. 뭐야 이건 또. 벽에 물고기 모양의 구멍이 있다. 어휴! 아, 깜짝이야, 씨. 빨간 장미의 그림이 있다. 젠장. 뭘 어쩌라는 거지? 어이! 어? 어? 지 혼자 갑자기 움직이다 깨졌네? 뭐야? 어? 땅에 무언가 떨어져 있다. 물고기 열쇠 꼬리를 얻었다. 꼬리 꼬리! 아 꼬리! 꼬리! 근데 이거 귀엽다잉. 어 뭐야? 숨바꼭질 할래? 어 뭐야? 여기 개새끼야. 매우 불길한 그림을 보았다. 어 깜짝이야 씨발. 뭔 소리야? 어. 아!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뭐야. 이 그림에는 가까이 가고 싶지 않다. 왠지 맞을 것 같아. 안 갈래. 어? 아, 뭐야! 나 피해 됐어. 어, 찾았다. 들켰네? 너에게 상품을 줄게. 뭐 줄 건데? 야, 개새끼 빨리 내놔! 뭐야? 아! 여기 떨궜구나. 아, 저기 잘린 거구나. 맛있게 먹으렴! 벽에 물고기 모양의 구멍이 있다. 꽂아봐. 여, 물고기 열쇠를 넣겠습니까? 끼워 넣는다. 열쇠를 넣었다. 어휴! 어? 어휴! 이런 싸가지! 새하얀 그림이 있다. 구. 입조심. 어? 배고파. 먹을 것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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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나 왜 죽었니? 아! 아! 어, 됐다. 아, 저장 안 돼 있구나. 아, 다시 해야 되네? 다시 해야 되네? 개 짜증나네? 화났네? 어, 깜짝아, 씨. 뭐야? 인형이 줄에 매달려 있다. 어, 깜짝 놀랐네, 씨. 어이씨. 너네 왜 그러고 있어? 뭐야? 문이 열리지 않는다. 초록, 풀, 초록 나누기 빨강 플러스 보라. 초록, 뭐, 뭐, 뭐라고? 빨강 플러스 파랑. 오케이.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악수 한번 할게요. 거짓말쟁이들의 방. 석상의 정면을 보고 섰어요. 서쪽으로 세 걸음, 그리고 남쪽으로 한 걸음. 그것이 정답. 이 새끼 거짓말인데 그럼? 모두 거짓말쟁이들의 방이라니까 거짓말일 거야. 서면의 적상을 봐서 동, 동쪽 두 걸음, 그리고 북쪽에 세 걸음. 그것이 정답. 이놈 거짓말 새끼들. 아, 속는다 이 새끼! 이놈 새끼들. 흰옷이 말하고 있는 건 진짜야. 흰옷? 그럼 흰옷은 가짜야. 이놈 새끼 널 보지 않겠어. I see. 사실 말하고 있는 건 녹색뿐이야. 그건 녹색이 거짓말이라고? 빨강 보장. 노란 옷에 동의! 누가 진짜지? 즉시 어 누가 정답이야?
그것이 정답. 노란 옷에 동의. 그러니까 동의를 하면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사실 말하고 있는 건 녹색 옷뿐이야?
얘가 정답인가?
그럼 녹색이 진짜 같은데? 난 녹색을 택하겠어. 보고서 하나, 하나, 둘, 셋. 여기라고? 아! 아니잖아! 이! 그럼 얘란 소린데? 그러니까 보고 서서 동쪽으로 두 걸음? 남쪽으로 한 걸음 이건가?
응, 아니야.
아닌데? 야, 누구 정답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라고? 아, 나 이거 세이브 포인트도 없는데? <laughs> 아, 누가 정답이야? 완전히 이렇게 쓰라는 건가? 동쪽 두 걸음? 여기란 소리야, 그럼? 어? 아, 맞네. 어, 뭐야? 지금 구, 십사. 어! 거짓말쟁이. 붉은 물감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헉, 죽였어, 이 새끼들. 어, 칼 들고 있어. 거짓말쟁이. 와, 나머지 번호는 어디서 얻어야 되지? 어? 어? 뭐야? 구, 구, 십사, 십팔. 십육? 아, 맞네. 어, 뭐야? 나무 조각상에 사과가 있다. 나무 사과를 얻었다. 아! 아, 여기서 사과를 얻는 거야? 아, 그래서 배고파 그렇게 쩝쩝쩝 거려서 나를 뜯어먹은 거였어? 아유, 깜짝이야, 씨. 아, 감사합니다. 어, 야, 야, 야. 냠냠 쩝쩝! 이 길을 지나가게 해주마. 내 입을 통과할 수 있을 거다. 와. 와우.